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샤의 희진입니다. 네, 여러분 드디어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이 끝났어요. 수능 본 친구들이 아마 이 영상을 보고 있겠죠? 끝까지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 보고 오시느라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마 변수들이 많았어가지고 준비 기간에도 그렇고 시험 시간에도 그렇고 정말 다사다난했을 것 같아요. 잘 봤든 못 봤든 일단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지금 십이 년 동안의 그 교육과 그리고 N수생들은 플러스 N년 해가지고 그 교육의 종지부를 찍고 오신 거예요. 그리고 그 기간의 수고뿐만 아니라 오늘 시험 보고 온 친구들 머리 썼잖아요. 뭐 외국어까지 본 친구들은 건 열 시간을 쓰고 왔을 텐데 우리 그동안 머리 쓰고 몸 쓰고 체력 쓴 거에 대해서 자신을 조금 이렇게 북돋아주고 고생했다고 말해줍시다. 뭐 제가 더 말씀드려줄까요? 네, 정말 정말 고생 많았어요. 우리 그러니까 당분간은 못 잤던 잠도 좀 많이 자고 못 봤던 티비도 좀 보고 못 봤던 영화 그런 것도 좀 보고 그리고 못 먹었던 야식들이나 음식들도 좀 먹고 그렇게 좀 당분간은 좀 나 행복하게 해줍시다. 결과랑은 상관없이 여러분들 정말 정말 수고한 거는 아무도 의심 못해요. 음. 저도 시-, 시험을 보고 나서 못 본 시험도 있고 잘 본 시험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수능 끝나고 나서 합격 결과가 나올 때까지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온 시험은 그동안의 교육을 끝마치는 시험이긴 하지만 또 다른 의미로 보면은 사회로 나아가는 첫 관문이기도 하거든요. 물론 수능을 그렇게 얘기할 순 없지만 어쨌든 대학을 입학하는 그런 수단이니까 대학 입학, 입학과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사회로 나아가는 첫 등용문 같은 거거든요. 근데 그 등용문 앞에서 잠깐 결과가 안 좋거나 그랬다고 너무 좌절해버리거나 너무 우울해버리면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세상을 대하는 그런 태도나 가치관 같은 거에 상처를 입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거든요. 여러분들이 지금 상처를 너무 크게 받아버리면은 앞으로 무슨 일이 있을 때 자신 있게 도전할 수 있는 자신감을 잃어버려요. 어, 상처를 받아도 내가 극복 가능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너무 우울해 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울한 거는 당연해요. 근데 그 우울함에 너무 너무 막 밀려 들어가지 마세요. 어쨌든 그 우울함에서 나를 꺼내줄 수 있는 건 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정신이 건강해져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건강한 생각을 많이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나쁜 생각하지 마시고. 꼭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어, 아쉬움이 많이 남는 친구들 아마 가족들이랑도 트러블이 많이 생길 거예요. 이제 부모님들이 못 본 거에 대해서 막 혼내시기도 하실 거고 그리고 가족들한테 괜히 투덜거리고, 그리고 어머니 아버지 돈 쓴 거에 대해서 미안하고 그런 거에 괜히 더 화내고 틱틱거리고 그럴 수 있을 텐데, 음, 그거에 대해서 조금 한마디 드리자면, 부모님들이 지금 여러분들 막 탓하고 화내고 왜 못 봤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모님들이 계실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여러분들 탓하고 여러분들을 혼내고 여러분들을 막 공격하는 말씀을 하고 계시지만 부모님들 모두 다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그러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랑하면 안 혼내면 되지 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부모님들도 아쉬우신 거예요. 우리 딸내미 아들내미 공부하느라 맨날 잠도 못 자고 몸 상해가면서 학교 왔다 갔다 학원 왔다 갔다 그렇게 고생했는데 그거 이제 좀 끝나나, 딸랑구 우리 아들랑구 좀 쉬었으면 좋겠는데 쉬지도 못하고, 이제 시험 끝나고 이제 행복해하는 좀 웃는 우리 얼굴 보고 싶은데 애가 울고 있고 막 우울해하고 짜증내고 있으니까 부모님들도 아쉬운 마음에 그러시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거기에 같이 툴툴대지 마시고, 어쨌든 어떻게 되든 부모님들은 여러분 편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안위와 행복을 바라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모님이랑 싸워봤자 여러분들한테 좋을 게 없어요. 그런 소모적인 싸움을 왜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계시는 분들이랑 싸우지 마세요. 표면적으로는 화가 날 수도 있어요. 왜 나한테 뭐라 그래? 못 본 거 나고 제일 슬픈 게 난데 왜 엄마까지 뭐라 그래? 아빠까지 뭐라 그래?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시험을 못 본 거에 대해서 가장 크게 충격을 받은 건 나고, 엄마가 아빠가 아쉬워서 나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건 알지만 나도 나 못 본 거 알고 그거에 대해서 나도 상심이 크다. 어, 내 감정을 추스릴 수 있게 기간을 좀 달라. 뭐 이런 식으로 지혜롭게 헤쳐나가시면 됩니다. 오늘 하루 동안 그리고 십이 년 플러스 알파 동안 어, 대학 입학을 위해 고생하신 모든 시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러니까 당분간 그리고 오늘은 특히 더 푹 쉬시고 나한테 선물을 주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댓글에 가서 이번 시험이 어땠다, 나는 이렇게 할 것이다, 나는 이런 거 하고 싶다, 이런 버킷리스트 같은 거, 앞으로의 계획들, 그리고 사소한 기분들 같은 거 저랑 같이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입시 끝났다고 스튜디오 샤 구독 취소하시면 안 되고요. 이제 앞으로 크리에이터들의 더 다양하고 활기찬 모습들 가지고 올게요. 이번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안녕!